안녕하세요. 담소카의 원종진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제 accent 신형이라는 차량인데, 이 모델은 이천십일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경유 차량이에요. 요거를 유월 이십삼일 날 오셨던 고객님께서 구매를 해주셨는데, 원래는 유월 이십삼일 날 처음에 보러 오셨던 차는 기아의 뉴프라이드라는 차량이었는데 이천십 년식이었고 요거보다 한 단계 낮은 하위 모델이어서 그거를 보고 계약을 하러 오셨다가 저희 차, 담소카에서 조금 더 신형 모델로 연식 주행거리 괜찮고 이제 가격도 비싸지 않은 선에서 요 accent 신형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제 일단 보고 오신 차량이랑 모델이 달라서 그 결정은 못 해주셨고 계약서 작성만 하고 가셨어요. 집에 가셔서 충분히 고민을 하신 후 뭐 가격적인 부분이나 주행거리, 상태, 연식 이런 거 따졌을 때 괜찮아서 이걸로 최종 결정을 해주셔서 저희한테 돈을 입금해 주시고 탁송 거래하기로 계약이 됐습니다. 일단은 뉴프라이드 휘-, 장거리 출퇴근을 카풀로 운영을 하신다 그래서 뭐 준중형 차로 구매를 예정이셨는데, 뉴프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연식도 낮지만 휘발유라서 연비 부분에서 요거보다 떨어지고 연식이나 모델에서 좀 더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 담소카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추천해드렸던 차량이고 고객님도 만족하셨어요. 근데 이제 예산이 조금 올라가셔서 하루 정도 고민을 하신 후에 알아, 충분히 알아보신 후 이제 메리트가 있다라는 걸 아셔서 결-, 구매 결정을 하셨습니다. 기존에 보고 오셨던 고객님이 골라오셨던 뉴프라이드 차량에는 이렇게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이런 하이패스 룸미러나 옵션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추천해드린 이유는 고객님이 아무리 장거리 출퇴근이시고 카풀로 운영을 하시기 때문에 이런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가 필수 조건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장 적합한 걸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어, 고객님이 결정하시게 된 이유 중 하나는 이제 차량 내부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이런 부분이 다 달려 있어요. 그래서 결정을 해주셨고, 어, 탁송 거래를 저희가 이제 보내드리려고 하고 서류나 이런 것까지 꼼꼼하게 마무리해서 다 완료됐습니다. 고객님이 주말에만 쉬시고 평일날은 일하시는 분이셔서 시간이 없으셔서 저희가 탁송 거래를 회사까지 서비스로 해드리기로 했고, 뭐 이 차량뿐만 아니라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차량이나 가격 이런 스펙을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맞춤형으로 해서 탁송 거래도 원활하게 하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사이트 보시고 연락 부탁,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담소카 원종진 대리였습니다.